네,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디커플링 이어가겠습니다. 자, 저자는 얘기합니다. 나는 궁금했다. 시장 파괴자들이 기존 기업의 사업 일부를 정확히 어떻게 파괴하는지가 알고 싶었다. 지난 시간에 그거 했었죠. 베스트바이라고 하는 그 매장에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쇼핑하고 물건 구입하고 나가는 게 아니고 쇼핑하기 위한 그 뭐랄까 아이 쇼핑만 하고 실제 가격 비교와 주문은 아마존에서 하는 바로 그런 사례. 이런 식으로 일부를 파고 들어가서 부러뜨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는 동료 교수들과 한번 연구를 해봤는데요. 그건 학생들에게 가르쳐온 유명한 그 개념이 고객 가치 사슬, CVC. CVC면은 이제 이게 아마 고객 customer value chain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CVC라는 기본 구조로 눈을 돌렸다. 그러니까 이 CVC는 이렇게 보는 거죠. 일반 고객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하고 구매하고 그 다음에 소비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단계로 이제 쭉 구성이 되는데요. CVC의 단계는 비즈니스나 산업 또는 제품의 세부내용에 따라 서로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평면 TV 구입을 위한 CVC에서는 핵심 단계는 일단 전자제품 매장을 가서 선택 가능한 제품을 판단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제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고 집에서 TV 사용하기, 이렇게 체인으로 이어지죠. 자, 그래서 예전에 고객은 이런 소비 활동 전체를 하나의 회사하고만 했다는 겁니다. TV를 구입하려는 소비자는 베스트바이 등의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제품을 비교 평가한 후에 선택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구입하는 게 가장 편했고, 근데 뭐 한 상점에 들렀다가 다른 상점에 가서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있긴 했지만, 하지만 베스트바이는 가격만 적절하다면 자사 매장을 찾은 소비자가 그 자리에서 바로 구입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그 뷰티 제품을 찾는 고객은 세포라 매장, 세포라가 최근에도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이게 뭐 엄청난 공룡 뷰티 그 유통 체인이라 그러더라고요. 이 세포라 매장을 방문해서 여러 향수를 테스트한 후에 하나를 선택해서 구매하고 사용하곤 했다. 게임 이용자 역시 EA, 그 일렉트로닉 아츠, 그 회사에서 만들고 판매하는 게임을 구입하기 위해서 유사한 과정을 거칩니다.
자, 일련의 사례들을 이 교수는 살펴보면서 한 가지를 깨달은 거예요. 아, 이 파괴자, 즉 시장에서 이 새롭게 룰을 만들어가는 파괴자들은 이 CVC, Customer Value Chain 의 단계들을 이어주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연결고리의 일부를 깨트린 후에 그 다음에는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하나 또는 몇 개의 단계를 훔쳐가는 방식으로 위협을 가한다는 점이다. 훔쳐간다. 깨뜨리고 훔쳐간다. 자, 아마존이라는 이 훔쳐가는 업체를 한번 보자고요. 비교 쇼핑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오프라인 매장 쇼핑객이 검색, 바코드 스캔, 사진 촬영을 통해서 아마존 가격과 아주 쉽게 비교할 수 있게 해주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앱을 만든 거예요. 자, 이 앱을 통해서 아마존 고객은 선택과 선택에서 바로 구매로 이어지는데 그 연결고리에서 베스트바이에 있던 사람이 아마존으로 픽 타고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제 구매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은 베스트바이에서 하고 제품의 구매 단계는 이때부터 방향을 유턴해 가지고 아직 커브를 틀어 가지고 아마존으로 분리돼 버린 거예요. 자, 이와 유사한 사례로는 버치박스. 이 버치박스라고 하는 게 미국에서는 꽤나 유명한 모양인데 화장품 샘플을 이렇게 제공해주는 이런 거예요. 버치박스는 이제 뷰티 제품을 이제 테스트해 보는 거죠. 그러면 테스트해보고 선택하고 구매 단계를 이 뷰티 제품의 그것을 버치박스가 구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테스트는 버치박스에서 하고 선택과 구매는 다른 소매점에서 하게끔 분리시켜 버린 거고. 그래서 사실상 신생 벤처 기업은 기존 기업이 예전부터 제공하던 그 CVC 전체를 다 이렇게 대체하려 그러면 그거 어떻게 다 대체하겠습니까? 엄청나게 큰 규모인데. 그러지 말고 일부만을 도태시키고 그렇게 분리해낸 그 일부를 중심으로 자신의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생기업이라는 파괴자들은 고객이 행했던 일련의 활동들을 이렇게 그냥 아, 가서 물건 사서 오네 이런 게 아니고 세그먼트를 다 따로따로 따로 떼어놓은 다음에 아, 여기서 우리가 치고 들어갈 파트가 뭐가 없을까. 그래서 전통적인 경쟁에서는 경쟁자가 어떻게나 경쟁자가 들어와서 기존에 하던 업체의 어떤 그 비즈니스 모델을 통째로 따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신생기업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고객에게 약간의 가치만 더 제공해줘도 그들을 훔쳐올 수 있는데 뭐하러 모든 부분을 대체하려 하겠는가. 게다가 기존 기업을 완전히 대체하려고 하면 이거 뭐 비용도 많이 들고 이게 신생기업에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뭐 매장도 새롭게 해야 되고 판매원, 생산시설 이거를 다 새로 하려 그러면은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벤처 기업들은 신생기업들은 기존의 그 베스트바이나 세포라나 일렉트로닉 아츠 같은 큰 공룡 기업들, 이 가전제품 유통기업, 뷰티 유통기업, 게임 유통기업의 CVC의 몇몇 부분, 주로 대체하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은 그냥 니들이 계속해. 그런데 대체하는데 비용이 많이 안 들지만은 소비자들이 좀 이렇게 아쉬워하는 그런 부분들을 치고 들어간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동차 업계의 예를 들어놨는데요. 과거에는 사람들이 자동차 영업소에 찾아가서 <clears throat> 제너럴 모터스, GM 같은 자동차 회사에서 나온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이 일반적이었다. 그러다가 자동차 업계의 디커플링 1세대로 나온 회사가 집카, 이게 차량 공유 회사인데요. 집카는 차량을 구매, 유지하거나 대여를 위해서 매번 이 사인해야 하는 운전자의 수고를 덜어주었다. 회원제로 운영되는 집카는 도시 곳곳에 회사 소유의 차량을 비치해서 회원들이 이용할 수 있게 했다. 이게 우리나라 쏘카 비슷한 거네요. 그러니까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고 곳곳에 이 집카가 있어가지고 내가 필요한 만큼 땡겨 쓰는 거죠. 이러면 회원은 연료나 유지, 보험에 대한 신경을 쓸 필요 없이 이용 시간에 따라 요금을 결제하면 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쏘카 나왔을 때, 그러네. 뭐 굳이 소유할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사용만 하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이게 소유가 아니고 사용으로 넘어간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는데, 이 양반 탈레스 테이세이라 교수는 이제 이 현상을 디커플링이라는 용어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즉 어떻게 설명을 하냐 그러면, 집카는 차량을 구매하고 구매한 사람이 운전하고 운전한 사람이 차량을 유지하고 이런 가치 사슬이 있었는데 그걸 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매 안 해도 운전할 수 있고 내가 운전해도 내가 유지 안 할 수 있다. 즉 구매와 운전과 유지, 차량 유지 이 세 가지의 가치 사슬을 뚝뚝뚝 떼서 따로 할 수 있다. 이것을 디커플링이라는 용어로 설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디커플링이란 말이 이게 뭐랄까 서로 커플되지 않는다, 서로 같이 동조하지 않는다 이런 건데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를 모든 산업 분야에 집어넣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 하나의 설명의 툴이죠. 근데 이 툴이 꽤나 강력해요. 그래서 오늘은 디커플링의 기본적인 뜻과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